これからが韓国で何ができるのかなって楽しみです。
자, 차렷 경례. 네,
이번 행사는 이천칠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울산과 구마모토를 오가면서 서로가 가지고 있는 다른 문화의 차이들, 생각의 차이들을 서로 공유하고 느끼면서 차이를 좁혀가는 그런 행사입니다.
자, 우리 김지현 학생.
김지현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나루세 아야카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こんにちは。私はシニです。新さんと読んでください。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그 되게 좋은 사람이 많은 것 같고 일본어 잘하는 학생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외국 친구들 만나서 되게 궁금하고 같이 이제 삼 박 사 일 동안 일정을 진행하면서 되게 좋은 경험과 추억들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はい、いちまるいちご。
이제 한 파트마다 십 분씩 시간을 드릴게요. 지금 아홉 시 십 분이니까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조장님들이 주체가 되어서 편안하게 주제 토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キムチとか、まあ、本当は辛いのあんまり得意じゃないけど。
お腹なってペコペコ。
その国の文化や生活が体験できるっていうその旅行が好きだと。
남자친구 없어.
음, 일본 학생들에게 물어본 결과 부활동이 취미로 이어지는 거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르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韓国の学生さんの方がはっきりと自分の意見を言う人が多くて、日本人はなん、なんか遠慮してしまったりとかする部分もちょこっとあって、なんかこうハキハキと喋れるのがすごく羨ましいなと思います。昨日話せなかった人とかともたくさん話ができたし、やっぱり意見を聞くことでいろんな内面を知れるので、すごく仲良くなれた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뒤로. 야, 구축이 길죠?
생각보다 일본 친구들이 K-POP을 너무 잘 춰서 놀랬고요. 제가 너무 어려워서 K-POP을 잘 못 춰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근데 같이 땀 흘리면서 하니까 좋네요.
私の生活用品釉薬を使っていますね。釉薬はそれ。
하나, 둘, 셋.
처음으로 해봤는데 너무 뭔가 신기하고 일본도 이런 거 있는데 일본에서도 해본 적이 없는 체험을 지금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재미있어요.
옛날 거.
이번처럼 제가 사는 울산에 오는 프로그램이 처음이어서 되게 재밌고 영광스럽다고 생각하고, 저는 울산 사람이지만 울산에 대해서 많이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울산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
で、こちらの川、ここは울산만といって。
美味しい食べ物いっぱい食べれて、観光とかも綺麗なところいっぱい観光してくして、韓国の友達とかも優しく日本語で喋ってくれたり、韓国語教えてくれたり、道案内してくれたり、めっちゃ優しくしてくれて、本当に楽しかったです。あ、楽しいです。あとふつかも楽しみます。
オッケー。
全部全部。
こう韓国、朝鮮のあの南の方にさんじゅういっこの구마모토の大名だったんですね。加藤清正の、まあ、あの南の方にさんじゅういっこの和城が今も残って、はい。え
음, 그러니까 나는 조금 근데 그래도 조금 이상하다고 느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여기가 같이 와도 괜찮은 장소인가.
음. 아. 아.
네.
네.
서로 막 왠지 관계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그래서 좀 이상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여기 같이 오는 게 만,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어떤 느낌이냐고. 나는 조금 이상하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라고 해요?
아, 그랬더니 어, 젊은 사람들은 알아야 한다. 어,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래서 같이 오는 게 중요하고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어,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나, 둘, 셋. 예. 오랜만에 한복 입으니까 좋아요. 이런 기회 별로 없어서. 이 년 전? 이 년 전? 네, 입어봤는데 그때보다 더 예쁜 거 입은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음.
울산은 찬나무 그늘 큰애기 마음만 열두 폭치마 기도하지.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울산 구마모토.
움직이지 말아줘. 눈에 담고 있으니까 작은 표정 하나하나 맘에 담고 싶으니까.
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삼 박 사 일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고.
뭐 친, 친해지는 거에 언어는 딱히 중요하지 않다. 마음이 통하면 된다.
어, 두 나라의 간의 교류를 하는 데 있어서 청소년들의 일단 청년들의 인식 변화를 위해서 큰 기여를 했다고 보거든요.
다음에 울산에 또 와요.
아니면 내가 구마모토로 놀러 갈게요.
まあ、ウルサンと熊本市はこう友好都市ということで、お互いのいいところをこう来てない、このプログラムに参加しない人たちにも伝えていって、来年こうウルサンから熊本に来る人がこうもっと熊本のことを知れたりとかしたらいいなと思ってます。
간직하고 있을.